돼요? 이번 시간에는 아이고 뭐, 뭐야, 몸이 이상해졌네요. 이렇게 그려봅시다. 있으면 요 부분에 대해서 하겠습니다. 요 부분, 요 부분을 어깨라고 합니다. 그죠? 어깨. 자, 어깨가 무겁다. 그죠? 그럼 뭐 어떻게 되겠어요? 여기에 뭔가가 뭔가 얹혀져 있는 느낌이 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어떻게 해요? 책임이 크다. 음. 어떠한 일을 맡았는데 내가 어깨가 무거워요. 그거에 대해 일에 대한 책임감이 크다라는 걸 표현하는 겁니다. 그럼 이거 반대말 말이 있겠죠? 무겁다의 반대말은 가볍다. 뭔가 일이 해결이 됐을 때, 아, 이제는 어깨가 가벼워졌어. 그죠? 그, 저 반대말로 이제 책임을 다해서 뭐 일이 다 잘 끝났어. 그래서 책임 가볍다. 표현할 수 있다는 거. 그죠? 어깨를 겨루다. 이거는 어, 사람 어깨와 어깨를, 이 어깨와 어깨를 나란히 한다는 건 거죠. 서로 대등하다, 같다라는 뜻입니다. 서로 같다, 음, 같다라는 겁니다. 나란히. 얘가 이긴지 제가 이긴지 별 차이 없이 비슷비슷하다, 실력이 비슷비슷하다 하는 거를 어깨를 겨루고 있습니다 하는 거죠. 실력이 비슷한 선수들이라든가 뭐 공부라든가 어떠한 학업에서든지 뭐 비슷비슷한 성적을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어깨를 겨루고 있다라는 걸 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어요. 어깨를 펴다. 자, 어깨를 쭉 피면 어떻게 했어요? 내가 힘이 굉장히 좋다는 거죠? 아, 나 자신감이 있어. 어깨를 쫙 피면. 그죠? 이렇게 쫙 피는 사람도 있잖아요. 당당하게 피면. 자신감 있다는 거죠. 어깨를 펴다. 나 참 자신감이 없다. 그래서 자신감이 조금 없는 사람한테 야, 어깨 좀 펴. 좀 힘 좀 내. 당당하게 자신감을 갖고 나가. 할 때 어깨를 펴라. 이런 말을 많이 쓴다는 거. 좀 움츠리고 있으면 뭔가가 자신감이 떨어져 보이잖아요. 보기도 그렇고. 그래서 어깨를 펴라. 이런 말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.
어깨를 으쓱하다. 우리 뭐 있죠? 그런 거 있잖아. 어깨를 여기를 우쭉 우쭉 올라가는 거 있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올리는 거 우리 뭐 외국 사람들이 서양 사람들이 할 때 뭐 음 몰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는 거 있지만 음 나 너무 지금 자랑스러워. 음, 내 자신이 너무 좋아. 그죠? 뽐내거나 나, 나 지금 자랑하는 거 뽐낸다는 거 나를 자랑하는 거거든요. 뽐내거나 자랑스러워할 때, 자랑스러운 기분이 들 때, 어? 왔어. 뭐 내가 그렇지. 자랑스러운 기분이 든다는 걸 표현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깨에 힘이 들어갔다는 소리죠. 어깨가 너무 좋아서 어깨가 올라갔다는 느낌이 있는 거. 어깨가 여기 어깨 있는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. 뭔가 자랑스럽다. 나 너무 잘한 것 같아. 그죠? 그럴 때 어깨를 으쓱하다. 또 어깨가 처지다. 아유, 아까 으쓱하는 건 반대네요. 그죠? 이렇게 있는데 어깨가 축 처졌어요. 이렇게 내려왔어요. 어깨가. 이렇게 어깨가. 그죠? 그럼 어떻게 해요? 기운이 없어 보이잖아요. 그래서 내가 뭔가 잘못했구나. 내가 지금 기운이 없는데 자신감이 없네. 나 실수했어. 실패했어. 너무 어떻게 하지? 마음이 안 좋잖아요. 그래서 풀이 죽거나, 풀이라는 게 자신감인 거예요. 또 하거든요. 풀이 죽거나 기가 꺾였다. 그래서 경기에서 졌어요. 아니면 어떤 시험에서 떨어졌어요. 그러면 어떻게 내 기분 별로 축 안 좋잖아요. 힘이 없어지잖아요. 부모님 어떻게 봐야 되지? 내가 어떻게 얘기해야 되지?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지? 하면 걱정하잖아요. 그러면 어깨가 축 처져서 뭐 땅으로 떨어질 것 같이 축 처져서 고개도 숙여가면서 기운 없이 가는 사람도 있잖아. 어깨가 축 처진 거 보니 뭔가가 안 좋구나 라는 거 남들이 볼 때도 생각을 할 수 있고, 그래서 우리가 그때 얘기했던 게 아까 뭐였어요? 어깨 좀 펴! 기운 내! 괜찮아. 할 수 있어! 할 때 많이 쓴다라는 거. 또 알아서 같이 연결해서 알아두시면 되겠어요. 그죠? 자, 오늘은 어깨에 대해서 했습니다. 책임감이 큰 거, 어깨가 무겁다. 그 반대말은 가볍다. 그리고 어떤 실력을 서로 똑같다. 겨루는 게 비, 비교해본다 할 때 겨루다, 어깨를 겨루다. 그 다음에 자신감을 좀 가져라 하고 힘을 줄 때 말 쓰는 말, 어깨를 펴다. 그리고 쳐, 좀, 어깨를 너무 나 잘났어. 내가 너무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. 나 너무 너무 잘한 것 같아. 그래서 말 쓰는 어깨를 으쓱하다. 으쓱, 으쓱. 애기들이 한 거 생각해 보면 되죠? 아기 곰을 어, 으쓱, 으쓱 잘한다 할 때 그 표현을 생각하시면 되겠죠? 그 다음에 기운, 뭔가 내가 자신감이 없고 지금 뭔가가 실패한 거에 대해 마음이 안 좋다, 기분이 안, 처져, 안 좋다 할 때 어깨가 처지다. 어깨가 처지다. 어깨가 처진 사람한테 우리가 어깨 좀 펴! 하고 말씀, 말을 해줄 수 있겠죠? 그래서 오늘은 어깨가 무겁다, 가볍다, 어깨를 겨루다, 어깨를 펴다, 어깨를 으쓱하다, 어깨를 처지다까지 했습니다.